자, 오늘은 안양 수리산 근처에 상가 환풍기 하러 왔습니다. 바로 옆에가 수리산 산림욕장이어서 그런지 경치가 괜찮네요. 이따가 상가에 환풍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업 끝났습니다. 아직 여름이라서 아, 엄청 덥네요. 환풍기 설치 작업, 어, 벽부형 환풍기 대형 하나 설치했고요. 여기 현장은 어, 안양입니다. 안양이고 베이커리 하시는 데라서 그 주방 위쪽으로 해가지고 하나 설치해 드렸습니다. 어, 안산, 시흥, 뭐 평촌, 산본, 아, 화성, 서수원 이런데 그 상가들 피씨방, 노래방, 환풍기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